다니엘306 후아유 2023년 1월 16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어나서 욥기 1장부터 11장까지 하가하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욥의 생애, 욥의 마음을 알고 싶어서 욥기를 들여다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아버지, 저의 마음이 잔잔한 바다처럼 고요하고 겸허하고 겸손한 것이 없이 여기에서 표현하였듯이 마치 들나귀 새끼처럼 요동치는 것 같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말씀 앞에 서서 이 마음을 제가 느껴봅니다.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하나님을 참으로 믿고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잔잔한 바다처럼 깊은 바닷속처럼 찰랑찰랑 언제나 그렇게 조용히 고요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지만 깊은 마음이 없는 사람은 날뛰는 들나귀 같을 것입니다. 아버지, 제가 하는 말, 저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가 조신하고 믿는 자답고 또 깊이가 있고 고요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의 마음, 저의 몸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오늘 아침도 주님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 하루의 장을 엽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이 시간 속에서 허투루 보내지 않고 빈틈 보이지 않고 성심을 다하여 살아내겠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